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날씨가 부쩍 추워졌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뼛속까지 시린 한기가 느껴지는 요즘, 다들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보일러를 틀자니 가스비 걱정에 마음이 무겁고, 그렇다고 그냥 있자니 추워서 힘드실 겁니다. 특히 난방비 폭탄이라는 말, 이제는 남의 얘기가 아니죠. 작년 겨울 10만원, 20만원 훌쩍 넘는 고지서 받아보시고 깜짝 놀란 분들 많으실 거예요. 따뜻하게 지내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주머니 사정을 생각하면 맘 편히 난방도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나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손주들이 집에 놀러 오기라도 하면 추울까봐 걱정되면서도 한편으로는 난방비 걱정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그 마음, 제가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우리가 내는 난방비가 단순히 날씨가 추워서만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쩌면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고 있는 이 가정용 난방기가 바로 난방비 폭탄에 숨겨진 주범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주범을 속 시원하게 밝혀내고 우리 어르신들의 겨울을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하게 만들어줄 현명한 난방기 선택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많이들 쓰시는 컨벡터 히터와 오늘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드릴 한경희 온풍기를 샅샅이 비교 분석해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집 난방비를 줄줄 새게 만드는 주범 후보, 바로 컨벡터 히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집이나 사무실에서 이런 모양의 난방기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공기를 데워서 위로 올려보내고 찬 공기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방 전체를 서서히 데우는 대류식 난방 방식인데요. 광고를 보면 공간 전체를 훈훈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니 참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바로 함정이 있습니다. 공간 전체를 서서히 데운다는 말, 다시 말하면 따뜻해지기까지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린다는 뜻입니다. 추워서 덜덜 떨면서 켰는데 한참을 기다려도 냉기만 감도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발은 시린데 온기는 저 천장으로 다 올라가 버리고요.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사용하지도 않는 방구석, 텅 빈 천장까지 전부 데우느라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낭비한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차 한 잔 마시려고 솥단지 가득 물을 끓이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불필요한 곳에 에너지를 낭비하니 전기세는 전기세대로 나가고 정작 나는 계속 추위에 떨어야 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게다가 공기 전체를 건조하게 만들어서 자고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고 피부가 가려운 단점도 있고요. 이게 바로 컨벡터 히터의 실체입니다. 느리고 비효율적이고 전기세만 많이 나오는 난방기였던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모든 문제점을 한 번에 해결해줄 똑똑한 해결사 한경희 온풍기를 만나보실 차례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무서운 장점은 바로 속도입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자마자 단 3초, 딱 3초 만에 따뜻한 바람이 즉시 뿜어져 나옵니다. 거짓말 같으시죠? 하지만 사실입니다. 항공기 기내 난방에 사용되는 PTC 히터 방식을 사용해서 예열 시간이 전혀 필요 없이 켜는 순간부터 후끈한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추위에 떨며 온기가 퍼지기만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새벽에 화장실 가실 때, 아침에 일어나서 옷 갈아입을 때, 외출했다가 추운 몸을 녹일 때 단 3초면 충분합니다. 한경희 온풍기의 두 번째 놀라운 점은 바로 핀포인트 난방 기능입니다. 컨벡터 히터처럼 텅 빈 방 전체를 데우는 게 아니라 따뜻한 바람을 필요한 곳에만 정확하게 보내줍니다. 마치 따뜻한 온기 조명을 내가 있는 곳에만 딱 비춰주는 것과 같죠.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볼 때는 내 무릎과 발 쪽으로, 주방에서 설거지할 때는 내 등 뒤로, 이렇게 필요한 공간만 집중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데워주니까 불필요한 전기 낭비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겁니다. 솥단지에 물을 끓이는 게 아니라 딱 한 잔 마실 만큼만 전기포트에 물을 끓이는 것과 같은 현명한 방식이죠. 이게 바로 난방비를 획기적으로 절약하는 핵심 비결입니다. 어르신들께는 무엇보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한경희 온풍기는 그 점에서도 합격입니다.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실수로 툭 쳐서 넘어지면 즉시 전원이 자동으로 차단되고 과열 방지 센서가 있어서 온도가 너무 높아져도 알아서 작동을 멈춥니다. 불꽃이나 빨갛게 달아오르는 열선이 없어서 화재나 화상 위험도 훨씬 적습니다. 손주들이 놀러와서 마음껏 뛰어놀아도 안심할 수 있는 거죠. 사용법이 복잡하면 아무리 좋아도 무용지물이죠. 한경희 온풍기는 조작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다이얼을 돌리거나 버튼 몇 개만 누르면 되니까 어르신들 누구나 설명서 없이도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직접 비교해 볼까요? 속도 면에서 컨벡터 히터는 방 전체가 데워지기까지 하염없이 기다려야 합니다. 한경희 온풍기는 단 3초면 즉시 따뜻해지죠. 효율성 면에서 컨벡터 히터는 쓰지도 않는 공간까지 데우느라 전기를 낭비합니다. 한경희 온풍기는 내가 있는 곳만 콕 집어서 데워주니 아주 경제적입니다. 결국 난방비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한경희 온풍기가 훨씬 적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안전과 편리함은 말할 것도 없고요. 어르신들, 겨울철 난방비 폭탄의 진짜 주범은 매서운 날씨가 아니라 바로 잘못된 난방기 선택이었습니다. 추운 걸 억지로 참아가며 아끼다가 결국 더 큰 난방비 고지서를 받아들고 후회하는 악순환, 이제는 끊어내야 합니다. 우리의 겨울은 따뜻하고 안전할 권리가 있습니다. 난방비 걱정 없이 사랑하는 가족들과 아늑한 시간을 보낼 권리가 있습니다. 켜자마자 3초 만에 온몸을 감싸는 즉각적인 따뜻함, 필요한 곳만 데워 전기료를 확실하게 아껴주는 경제성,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를 지켜주는 안전함까지. 이 모든 것을 갖춘 한경희 온풍기야말로 우리 어르신들의 겨울을 위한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올겨울 추위와 난방비 걱정은 한경희 온풍기에 맡기시고 어르신들은 그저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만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한경희 온풍기 HEF3300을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의 지갑과 건강, 그리고 가족의 행복까지 지켜줄 겁니다. 올겨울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